추석 명절을 앞두고 충주에서는 사과 수확이 한창입니다. 올해 유난히 길었던 장마와 냉해로 풍요롭지는 않아도 값진 결실을 맺었습니다. 보도에 정현아 기자입니다.
탐스럽게 익은 사과가 붉은빛의 고운 색을 뽐내며 나무마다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과실이 크고 빛깔이 고운 게 특징인 홍로 품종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둔 가을철 과수원에 사과 수확이 한창입니다. 흠집이라도 날까 한 알 한 알 사과를 따고 담는 손길이 조심스럽습니다. 올해는 4월 초 냉해와 길었던 장마로 수확 물량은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냉해로 꼭지가 여물지 못한 탓에 고온 다습한 날씨 속 세균 번식 속도는 빨라지고 낙과 피해까지 겹치면서 유난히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올해는 재해가 너무 아주 종합센터로 지금 이루어져 가지고 이름 보면은 냉해로 인해서 착과 불량, 그다음에 비가 또 오래 지속이 됨으로써 이제 병해충의 감염이 매우 높았고요. 또 잦은 태풍으로 또 낙과나 과일의 스크래치 피해 발생이 많이 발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확된 사과는 선별 과정을 거쳐 크기에 따라 포장되고 소비자들의 선택을 기다리게 됩니다. 사과 수확까지 마음 졸여가며 구슬땀을 흘려온 농민의 심정은 보람과 아쉬움이 함께합니다.
일단은 너무 참 힘든 한 해였기 때문에 좀 후련하기도 하고 또 생산량이 또 많이 감소가 되어 있고 그래서 그냥 후련하게 올해 한 해 털고 이거 또 그나마 이렇게 잘 익은 과일들이 있어서 그나마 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둔 사과 농가, 풍요롭진 않지만 올해도 값진 결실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CCS 뉴스 정현아입니다.